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기쁨이 오늘 저희들의 가슴에 가득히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길르앗 사람 입다는 이복 형제들에게 쫓겨나 돕 땅에서 잡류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길르앗이 어려움에 처하자 그곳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와 길르앗의 군대 장관이 되어달라고 요청하죠. 그럼 먼저 입다의 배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입다는 길르앗 지파 중에 길르앗이라는 사람이 기생에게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탁월한 실력을 갖춘 큰 용사였죠. 하지만 길르앗의 아내에게서 난 아들들이 아버지의 유업을 주지 아니하려고 쫓아내었습니다. 이 일에 길르앗의 장로들도 합세를 하였죠. 입다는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가하였는데 잡류, 건달패가 모여와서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입다는 더 유능하게 클 수 있는 사람인데 출신과 배경으로 말미암아 차별당하고 쫓겨나 잡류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혹 우리 사회와 교회에서도 출신, 배경, 성별 등으로 차별하여 마땅한 권리도 빼앗는 일은 없는지 돌아봐야 하겠죠. 교회에서부터 이러한 조건으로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당연한 권리를 누리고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입다를 찾아온 길르앗 장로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암몬의 공격을 받게 된 길르앗 지파는 싸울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길르앗 장로들은 건달패들의 우두머리인 입다에게 찾아가 자신들의 머리와 군대 장관이 되어달라고 요청하죠. 입다는 자신을 쳐낼 때는 언제고 이제 급하니까 찾아왔다면서 당신들의 말을 어떻게 믿느냐며 거절합니다. 장로들이 반드시 길르앗의 머리가 되게 할 것이라 약조를 하자 요청을 받아들이죠. 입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 아뢰며 재차 확인합니다. 입다는 길르앗을 위해 싸웠을 때 자신에게 주어질 입지만을 생각했지 고통 중에 있는 동족 길르앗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물론 입다는 예전 추방당할 때 장로들에게 당한 아픔이 생각났을 것이고 나중에 내가 이들의 머리가 되고 말겠다는 앙갚음의 다짐도 떠올랐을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더 넓은 품성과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입다가 상처로 인해 앙갚음의 자기 지위에만 몰입하게 된 것이 너무나 안타깝죠. 그러므로 상처가 앙갚음에 막히지 않고 오히려 그 보복을 에너지 삼아 더 큰 덕성과 능력으로 열매 맺어야 합니다. 상처와 쓰라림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상처 위에 성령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상처의 분노와 고통과 눈물이 빛나는 진주로 빚어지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시대에나 출신과 배경 때문에 능력이 있음에도 차별과 멸시를 받았네요. 교회에서만이라도 모두에게 문이 열리길 소원합니다. 상처 없는 사람이 없기에 분노로 상처를 해짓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은총의 기름을 부음으로써 저희들의 상처가 꽃이 되고 열매가 되고 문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사업을 열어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